여기 이제 나무가 또 심어야 돼. 어? 뭐를? 응? 그래? 짠. 어머, 너무 허술해 지금. 너무 허술한 모습이 찍혔어. 하면 이제 여기서 잘 자라나겠죠? 여기도 물 파서 다음 걸 쏙 하고, 원래 소통을 써서 비닐 다 찢어지고 있으니까 위에 흙을 좀 덮어야겠어요. 그래서 이쯤 하나 더 하고 얘를 쏙 여기 넣어주면 짠! 딱 알맞죠?
포는 다 지렁이가 나와서 다시 넣어줘야 돼. 촉촉한 흙으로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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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이 달맞이 꽃도 진짜 예뻐. 이 문양이 진짜 간짜로 다 그려놓은 것 같지 않아요?
네, 호박. 까지 끝. 아노말 캣닙도 뽑았어. 따줘야 잘 자라겠죠? 저 겨자채는 이제 좀 먹어도 될 것 같아. 아닌가? 너무 작나? 근데 이 정도면 뭐 좀 작긴 하네. 좀 따야지. 따야 애들이 무럭무럭 더 자라겠죠? 저때 심었던, 봐봐, 얘는 있었잖아요. 이렇게 컸습니다, 벌써. 거름을 주고 사실 안 줘도 애들이 잘 크고 있긴 하거든요. 잘 크는 건가? 하고 이제 이렇게 군데군데 난 잡초들을 뽑아줍니다. 근데 뭐 요즘 거의 해가지고 잡초가 난 게 따로 없어요. 그리고 좀 죽어가는 잎 좀 떼주고. 어머, 뽑혀버렸어. Oh my god. 다시 좀 잘 넣고.
이렇게 부끄럽게도 부러진 돌로 물을 준답니다. 거름 주고 물도 주고. 아, 힘들어. 죽을 것 같아. 짜잔. 고추들이 나기 시작함. 망치살인 망치. 와, 춥다. 비 오니까. 지금 제가 나머지들 이렇게 잘 키우고 있거든요. 이제 여기를 한번 정리를 해서 다시 키워야겠다. 서비스로 준 상추도 심었고 저번에 심은 상추도 잘 살아있고. 바질이 왜 이렇게 오늘 잘 못 자라고 있지? 아무튼 나머지 애들은 순조롭게 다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주도 저쪽은 심지어 꽃을 필 정도로 아주 굿. 제 미니 바질.
여름에 우선 여기서 잘 지내가 보겠습니다. 아주 개 난리가 났거든요. 근데 얘네를 좀 씻어야겠다. 옥수수를 안 뿌리고 왔어. 이 길에 키울 겁니다. 올라가서. 그러니까 옥수수를 이렇게 이렇게 뿌리면 되겠지? 그래서 이 발아할 수 있게 흙을 퍼서 조금씩 덮어줍니다. 옥수수로 추정되는 애들이 나오고 있네. 옥수수들이 진짜 많이 났죠. 옥수수가 이렇게 뿌리에서 나온다니까. 거름을 아래에다 넣어서 얘를 이제 키워봅시다. 심었을 때 당근 되게 시들시들했는데 많이 키도 컸죠. 봐봐, 이렇게 작은 애들 아직도 작고 알배추도 많이 올라왔고 옥수수, 아씨, 너네는 내가 가기 전날 해줄게. 옥수수 씨앗도 같이 보인다. 그리고 오늘은 좀 얘네가 더 잘 자라려면 이렇게 아래에 있는 애들을 좀 따줘야 하거든요. 그래서 봐봐, 많이 올라왔잖아. 이렇게 좀 따줘야 애들이 무럭무럭 자라서 좀 따줍니다. 얘는 진짜 대왕처럼 크고 있다. 진짜 많이 컸네. 이 향이 안 나겠지만 저한테 지금 향이 엄청 좋게 나요. 아휴, 다행히 하나도 죽지 않고 잘 크고 있어서 다행입니다. 좀 말라가니까 마른 애도 좀 떼주고, 큰 게, 아이고, 몇 개 따주고, 또 무럭무럭 자랄 수 있게 똑똑. 아휴, 어떻게 안 따져. 이것도 먹는 거였나? 기억이 안 나네. 뭐 심었는지. 우선 그래도 따줍니다. 얘도 무럭무럭 자라려면. 아휴. 그리고 케일도 아래 있는 애들 따주고, 그리고 상추도 똑 너무 많아. 똑 따줍니다. 애들이 좀 잘 크고 있죠? 요즘 꽃은 폈는데 알맹이가 안 올라오네, 가지랑. 이해를 할 수 없고요. 상추는 씨를 뿌린 것도 나고 있고 얘네들은 좀 따주고. 생각보다 상추가 뽀송뽀송하게 안 자라고 있어요. 와, 옥수수 진짜 많이 컸죠? 와, 바질이랑 진짜 많이 켰다. 봐봐요. 상추랑. 헉, 어머, 근데 일주일 사이 잡초가 너무 많아졌는데? 이 오이, 오이.
이렇게 크고 있어. 미치겠어. 이렇게 못 자라나 했더니 잡초가 존나 많아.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. 짜잔. 자연인게 무당벌레가 붙었어. 고추를 한번 따볼까요, 애들이? 좀 익은 애들이 있으니까 생각보다 얘는 좀 놔도 될 것 같고, 얘 따고 또 이렇게 벌레들이 붙는 거 봐. 얘는 좀 며칠 안 딸래? 얘 딸까? 좀, 아, 그리고 그걸 해야 돼. 고추를 가지잎을 한번 털더라고요. 얘는 왜 이렇게 중심을 못 잡아? 얘 요거 하나 따주고 이 정도면 되겠다. 얘도 딸까? 톡! 주수학기 깨끗이 이제 부추를 씻어줍니다. 장마 때보다 농사 때도 잘 씻는 것 같아. 어이없어. <laughs>